안녕하세요 여러분, 토치라이트 선생님 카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무물보 15편입니다. 오늘 같이 볼 질문은 13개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의 질문이 있다면 답변을 꼭 확인하시고 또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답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입니다. 검은독 컨텐츠에서 도깨비 불 목록인데요. 이미지 두 개 모두 한국어로 해석하면 같은 뜻입니다. 이미지를 같이 볼게요. 이미지를 보면 하나는 우측 위에 히어로 추억 1개 별도 드랍, 그리고 좌측 밑에는 히어로 추억 5개 별도로 드랍. 내용은 똑같죠. 히어로 추억 1개 별도, 히어로 추억 5개 별도 똑같습니다. 내가 알기로 좌측 위가 제일 희귀도가 높거나 가치가 높다. 그런데 이미지를 봤을 땐 1개 별도 드랍, 5개 별도 드랍 적혀 있다. 번역이 잘못된 거일 수도 있다. 그래서 영문으로 확인했을 때 같은 내용이었고, 추억 1개가 세 번째 이미지 정도, 추억 5개가 마지막 이미지 정도로 드랍이 됐다. 추억 1개로 열었을 때는 이 정도 나왔고요. 추억 5개로 열었을 때는 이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떤 뜻인지 이해하기 어렵다. 뭐가 이해하기 어렵냐면 순서가 다르기 때문에 이해하기 어려웠고, 1개와 5개 별도 차이가 뭐냐. 5개가 더 가치가 있다면 순서가 더 높아야 될 텐데 왜 저 밑에 있었냐, 그런 의미인 거고요. 답변으로 한 개의 별도 드랍된 추억이라는 거는 검은독 컨텐츠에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도깨비 불이고, 5개 별도 드랍이라는 거는 검은독 허공의 재능에서 제공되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질문을 한 번 더 했을 때 기본으로 제공된다는 것은 일정 확률로 등장하는 거고, 5개라는 옵션은 허공의 성도에서 너가 찍었기 때문에 등장한 거다. 허공의 성도를 보면 여기에 차원의 다시 6% 확률로 히어로 추억을 드랍하는 도깨비 불 1개 보유, 이 노드에 의해서 등장했다라는 거죠. 옵션에 대한 설명을 해줬고요. 그리고 희귀도가 높고 낮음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도깨비 불을 진행하실 때는 이렇게 다 확인해 보시길 바래요, 여러분들도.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번 시즌 진품 장비에 대한 가치는 이해는 합니다. 진품의 절대자와 기본의 옵션에 의해서 더욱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게임에서 벌어지는 현상은 시간이 흘러도 진품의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다. 또한 충분한 드랍이나 물량이 발생하지 않아서 가격이 계속해서 비싸진다. 이러한 현상은 이전 아이리스 레전드 유물 추억과 유사하다. 가격은 계속 오르고 살 수 없으며 빌드를 운영할 수 없었던 단점들이 존재한다. 지금의 진품 가격이 이와 유사합니다. 그래서 진품을 구매하려 해도 결국 플레이어는 재화를 벌어들이지만 그 시간 동안 진품의 가치도 오릅니다. 결국에 플레이어는 지칠 수도 있는 문제인데 이러한 문제와 현상을 인지하고 있냐, 또한 이것에 대한 생각이나 의도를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질문을 했고요. 답변으로는 특정한 옵션, 최대 축복이나 적중시 저주 발동 등 이러한 옵션이 있는 진품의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데 이 현상은 예상했다. 왜냐하면 이러한 아이템들은 가치가 높고 필수적이지는 않기 때문이다. 물론 더 강해지기 위해서 축복 하나 더 늘리거나 또는 스킬을 하나 빼지 않고 스킬을 직접 쓴다라고 했을 때 이러한 옵션들을 챙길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치는 높지만 선택적이다. 반면에 기본적인 노멀한 옵션을 가진 진품은 가격이 상승하지 않기 때문에 이로 인해 빌드를 구축하는 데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답변으로 보면 맞는 말이긴 합니다. 유저들이 더욱 강력해지기 위해서 또 돈을 한번 쓸 때 제대로 된 베이스템을 사자라는 생각으로 축복이 붙은 것과 저주를 붙은 것을 구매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맞습니다. 그에 따른 가치가 높은 것도 맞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의도하고 있었던 것, 예상대로 움직인 게 맞다라고 합니다. 다음 3번 질문입니다. 2주간 한 명의 플레이어가 게임을 8tier까지만 즐겼을 때 얻을 수 있는 진품의 대략적인 개수 목표는 몇 개인지 궁금합니다. 제 생각에 8tier까지만이 아니라 8tier를 계속해서 2주간 돌았을 때를 의미한 것 같아요. 답변으로는 플레이어 파밍 능력에 따라 나침반 전략을 사용하면 대략 3에서 5회 파밍마다 진품이 하나 드랍된다고 합니다. 다만 아무런 전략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대략 100회 정도 파밍해서 진품을 하나 드랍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침반 전략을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되게 많이 차이 나죠. 여러분들이 진품을 파밍하겠다면 반드시 나침반 전략을 선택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1tier 옵션 붙은 장비들이 뜨면 10결정쯤 경매장에 올려야 하는데 경매장의 진열대가 시즌 1회성에 진열 개수도 적다 보니 올리지 않습니다. 저렴한 아이템을 올릴 바에 비콘, 나침반 등등 올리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풀리는 매물도 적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개선할 생각이 있냐라고 했을 때 답변으로는 당분간 없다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속 시원하게 답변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앞에 올려드린 두카티 파밍에도 영향이 있겠죠. 기계의 신에 권투 선수가 있는데 이 몬스터는 레어 몬스터입니까? 또 해당 몬스터는 드랍 수량과 같은 효과를 받습니까? 아니면 받지 않습니까? 라고 했을 때 권투 선수는 레어 몬스터고 모든 드랍 수량 관련된 버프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계인형 드랍 수량 버프 주는 것도 받고 또 드랍펫이 가지고 있는 것도 받고 나침반이 주는 드랍 수량 영향도 다 받겠죠. 그래서 기계신 권투 선수를 노린다면 한 번에 많은 드랍 수량을 챙겨서 가시는 게 좋겠네요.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어둠이나 천둥 지역 몹 피통이 더 높은 것 같은데 같은 티어에서도 드랍률 차이가 존재하나요? 라고 했을 때 답변으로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드랍률은 모두 같다라는 뜻이죠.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더러운 꼼수 재능을 사용하며 상태 이상 확률이 100%가 됩니다. 그러니까 정보창에 100%가 되는데 실제로 모든 상태 이상 확률을 플러스 100% 해주는 건지 아니면 단순한 표기인 건지 질문을 했어요. 답변으로는 표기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0% 상태 이상 확률을 제공하는 것은 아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러한 표기가 되어 있을 뿐이다 라는 거고요. 라이트닝 스파이크 무감각에 마취 확률당 이제 마취 부여가 있는데 이러한 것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내용인데 허공의 성도 질문이에요. 두카티 파밍을 하신다면 이러한 성도를 봤을 거예요. 여기 옵션에 보면 전 구역의 전투 난이도는 게임 플레이가 종료되어도 사라지지 않음. 즉 기계인형이 종료되어도 모든 몬스터들은 그 난이도를 가지고 있어요. 다만 기계인형이 종료되면 드랍 보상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두카티에서도 기계인형을 종료하지 않고 기계신을 진행하라 했고, 그래서 혹시라도 이게 적용이 될까 해서 물어봤는데 종료했다면 드랍 보상은 사라지고 전투 난이도만 남아서 유지된다고 합니다. 9번 질문입니다. 최초의 불꽃가루 사용처가 현재 없습니다. 이 부분 개선해야 되는데 계획이 있다면 알려달라고 했는데 다음 시즌에 꼭 개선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부분은요. 다음 시즌에 꼭 개선할게요 라는 답변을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 마지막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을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번째 질문입니다. 침식하고 실패하면 굉장히 큰 리스크와 허무함이 느껴진다. 침식 실패 횟수가 많아지면 최대 도달이 생겨서 별도의 보상이 있으며 침식하는 목표가 생길 것 같습니다. 건의를 했을 때 답변으로는 의견은 감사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11번 질문입니다. 최초 불꽃 결정 중첩 개수를 999개보다 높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계획이 있나요? 했을 때 당분간 계획은 없다라고 합니다. 12번째 질문입니다. 그림 그리기 시즌 컨텐츠를 완료한 후 맵 안에 있을 때 다시 그리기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 마을로 이동해서 다시 그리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두 번, 세 번 추가 작업을 해야 됩니다. 불편하니까 개선해달라고 요청했을 때 답변으로는 당분간 계획이 없고 이유는 개발 베이스적인 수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답변이 왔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내용인데요. 13번째 내용입니다. 이게 완료 후 이게 안에서 던전 재시작 기능을 추가할 생각이 있나요? 라고 했을 때 답변으로는 어떻게 할지 내부적으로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무물보 15편 13개 질문 답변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질문과 답변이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직 남은 질문도 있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분은 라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와 함께 개발팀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캐릭터 질문은 캐릭터 아이디와 함께 남겨주시면 좋고요. 캐릭터 아이디는 상태창을 열어서 위에 있는 캐릭터 이름 밑에 있는 아이디 이거를 복사하게 하셔서 이렇게 함께 질문을 주시면 제가 개발팀에 전달해서 질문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린다라고 했던 다음 시즌에 개선하겠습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서 짧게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웬만한 모든 게임들은 패치를 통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스템적으로 관련된 내용들은 쉽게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는 프로그램을 재설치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게임이 설치가 되어 있더라도 큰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재설치에 가까운 진행을 해야 되고, 이 부분이 모바일 입장에서는 전부 재설치해야 되며 또 버전이 바뀌게 됐을 때 안드로이드나 iOS는 재심사라는 과정을 겪어야 합니다. 재심사 과정에서 실패하면 언제 성공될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고요. PC 입장에서는 간단한 게 맞습니다. 다만 유저 입장에서는 재설치라는 큰 용량을 시간 들여서 한다는 게 시즌이 바뀔 때는 이해라도 하겠지만 패치에서 진행한다면 쉽게 이해하긴 어려울 겁니다. 두 번째로는 개발 입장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과거 지금까지 개발이라는 일을 해왔을 때 핵심 코어를 제외하고는 사이드 코어가 있는데 이 부분은 온라인에서 다운받아서 덮어쓰는 패치 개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토치는 많은 패치를 손쉽게 진행을 하고 있, 그러나 핵심 코어 단에서 건드려야 되는 거는 역시나 1번이라는 문제도 있고, 두 번째로는 핵심 코어를 바꿨을 때는 그에 따른 사이드 코어도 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안정화 부분에서 상당히 리스크를 가져갑니다. 이 리스크라는 것은 지금 운영되고 있는 과정에서 조금의 리스크를 감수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유저들이 말하는 개선해달라는 핵심 코어를 건드리면서 안정화 부분의 리스크를 가지고 업데이트를 할 것인가인데, 회사 입장에서는 전자가 맞습니다. 작은 리스크를 감수해서 다음 시즌에 개선하는 게 맞지, 유저들 개선을 위해서 핵심 코어까지 건드려 버린다면 그 또한 덮친 데 덮친 격으로 더 큰 리스크를 짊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점검입니다. 이 부분을 조금 놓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게임사들을 보면 일주일이나 2주 또는 일정한 기간에 우리 얼마나 점검을 할 거야 라고 공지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1월 20일, 11월 13일, 11월 8일 이런 식으로 일주에 한 번씩 점검을 합니다. 정기점검, 무점검 패치, 무점검 패치, 또는 또 여기 정기점검이 있는데 길게는 보름이라 볼 수도 있고 짧게는 일주일 정도입니다. 이러한 정기점검을 거칠 때마다 9시부터 1시 긴 시간을 점검하는데 점검 내용이 서비스 안정화 작업이죠. 이로 인해서 패치 진행 시 다운로드한 패치 파일을 적용하는 게 크게 용량이 바뀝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1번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그에 따라서 당연히 개발 입장에서는 코어와 이런 리스크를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에 따라서 토치라이트는 점검이라는 개념이 크게 없습니다. 대신 무점검 패치라 해서 점검 시간을 가지지 않고 패치를 적용하면서 재접속만으로 패치 내용을 다운받아서 적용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두 번째, 개발 입장에서는 사이드 코어를 건드려서 무점검 패치로 유저들의 니즈를 개선하자라는 게 아마 개발사에서 목표로 하는 개발 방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고려하신다면 다음 시즌에 적용해 준다라는 것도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그래도 유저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핵심 코어 단에서 미리 좀 잘 만들면 되지 않냐 라고 한다면 정말 어렵겠지만 패치 없는 게임이 없겠지만 그 부분 또 게임사가 더 노력해야 되는 것도 맞고요. 그래서 안정화를 거치다 보면 점차점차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시즌 크게 시스템과 이 플랫폼이 바뀌었죠. 이 큰 플랫폼을 딱 고정시켜 놓고 여기서 이제 조금씩 안정화를 해 나가겠다, 크게 틀을 안 바꾸겠다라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다음 시즌과 다다음 시즌에서 크게 크게 개선해 나가면서 안정화라는 탑을 쌓는다면 보다 더 나은 시스템을 갖추지 않을까라고 저 또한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KakiKakiTV 유튜브 멤버십 가입도 있습니다. 월 990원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저에게 큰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또 월 2,990원 멤버십 가입을 하신다면 모든 영상 마지막에 VIP 멤버십 여러분들의 닉네임 또한 등록해서 표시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